생활안전 예방서비스 K가드 미아편. 쇼핑몰에서 즐거운 윈도우 쇼핑을 마치고 카페에서 커피 한 잔의 여유를 즐기고 있는 엄마. 그런데 한 아이가 갑자기 엄마 곁에 와서 커다란 눈을 껌뻑이고 있네요. 이 아이는 누굴까요? 무슨 알림이 왔나 봐요. 이런 K가드에서 미아 발생 알람이 왔군요. 근데 여기 있는 아이는 바로 이 아이군요. 방금 전 쇼핑몰 안에서 아이를 잃어버린 엄마가 K가드로 신고를 했군요. 얼마나 마음을 졸이고 계실까요? 신고 데이터는 곧바로 K가드 서버로 날아와 위치, 시간, 장소, 실종 시간 등을 분석해서 아이가 움직일 수 있는 최대 동선을 계산한 후 근방 시민에게 알림을 전달합니다. 다행히 아이가 멀리 가지 않아 다행이네요. 이렇게 K가드는 미아가 발생했을 때 신속 정확하게 처리해 만일의 불상사가 벌어지지 않도록 합니다.